미리내뉴스 돈돈입니다. 비비씨 발표죠. 비피셜로 토트넘의 조세 무리뉴 감독의 경질 소식이 발표되었습니다. 아, 진짜 충격적입니다. 이게 토트넘 팬들한테는 축제일까요? 여러가지 시선들이 있을 텐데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국 비비씨는 무리뉴가 십칠 개월 만에 경질되었음을 발표했죠. 무리뉴 감독은 포체티노에 이어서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일월 부임했죠. 위기에 빠진 토트넘을 육 위에 위치시켰고 또 기대를 모았던 올 시즌은 초반에는 리그 일 위에도 올랐잖아요. 그렇게 무리뉴 이 년차의 과학을 기대하게 만들었었는데 아 이거 시간이 지나면서 추락의 길을 걸었죠. 플랜 B가 없는 노잼 수비축구 경기, 거기에 성적 부진, 불화설까지 이어지면서 경질설에 계속해서 시달리던 무리뉴는 드디어 경질됐습니다. 이게 오늘 슈퍼리그 이슈로 축구판이 진짜 아수라장, 혼돈 그 자체였어요. 아 그런데 그 중에서도 무리뉴 이 경질 소식은 넘버원입니다. 아니 슈퍼리그 이 토트넘이 낄 수 있었던 이유가 항간에는 유명인사 무리뉴의 존재감 때문이라는 기사도 있었는데 아이러니하게 이 소식이 뜨자마자 짐을 싼 건 무리뉴였습니다. 축구 역사상 최고 명장으로 불리던 무리뉴가 결국 불명예스럽게 경질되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다양하게 있겠지만 크게 네 가지를 얘기할 수 있겠네요. 먼저 성적이죠. 토트넘 통산 사십오 승 십칠 무 이십사 패, 무리뉴 명성을 볼 때 썩 만족스럽지 않은 결과죠. 아, 이게 무엇보다도 중요한 길목마다 쓰라린 패배를 맛보면서 주저앉았던 게 굉장히 크고요. 특히 디나모 자그레브에게 한 방 먹으면서 유로파 탈락했고 리그에서도 지지부진하면서 칠 위, 칠 트넘의 오명을 갖게 됐죠. 결국에는 챔스티켓 확보가 불투명해지면서 결과 하나만 보고 데려온 감독인데 결과가 안 좋으니까 뭐 더 이상 할 말이 없겠죠. 두 번째 이유로는 불화인데요. 무리뉴 감독은 특유의 고집 때문에 선수단과 늘 불화를 만들어냅니다. 토트넘에 와서는 오리에, 델레알리, 그리고 토비까지 아 이거 팀 분위기가 정말 안 좋았습니다. 사실 이런 팀에서 좋은 성적이 나온다는 게 더 이상할 정도였어요. 세 번째로는 비전이겠네요. 성적이 안 좋으면 뭐 기대할 부분이라도 있어야겠죠. 그런데 경기력 최악이죠. 그렇다고 유소년을 발굴해내는 것도 아니죠. 무리뉴 감독은 쓰는 선수만 계속 쓰잖아요. 그리고 이게 시스템적으로도 나아지는 부분이 제로다 보니까 더 이상 이 감독을 유임할 명분조차 없는 겁니다. 네 번째는 이게 이제 오늘 그러니까 화두로 떠오른 슈퍼리그 이슈입니다. 토트넘은 일조가 넘는 신축구장 공사비에 고액 주급 선수들 생각해보면 지금 자금 압박이 상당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슈퍼리그는 정말 구미가 당기는 제안이죠. 참가만 해도 사천억이니까 이거 손흥민 선수를 네 명이나 영입할 수 있는 그야말로 막대한 자금입니다. 그런데 무리뉴 감독은 물론 확실한 건 아니지만 이 슈퍼리그 참가를 반대했다고 합니다. 아 글쎄 이게 사실이라면 멋지다고 해야 할까요? 심지어 항간에는요, 이 한참 딸리는 성적에도 불구하고 토트넘의 슈퍼리그 참여에 대해서 의아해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그게 알고 보니 무리뉴 덕분이라고 했었죠. 무리뉴라는 그야말로 이 언론의 관심을 몰고 다니는 스타 감독의 존재만으로도 상업적인 이슈가 충분했던 토트넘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 무리뉴 감독은 슈퍼리그를 반대하다가 경질에 이릅니다.
이거 어떻게 보면 레비 회장의 술수일까요? 슈퍼리그 참가 보상비를 받기만을 기다리다가 토트넘의 슈퍼리그 참여가 확정이 되니까 주저하지 않고 무리뉴 감독을 잘라버리는 거. 레비 회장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면 소름 그 자체입니다. 소름. 그런데 오히려 앞으로의 토트넘은 긍정적인 요소가 많아 보여요. 우선 슈퍼리그 참가하면서 명성과 함께 자본을 확보하죠. 그리고 이 자금을 통해서 에이스 선수들을 지키는 거는 물론이고 심지어 더 좋은 선수들을 영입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지금은 구단에서 대행, 감독 대행을 선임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뭐 다음 시즌에는 나겔스만 같이 젊고 유능한 감독을 데려올 수도 있겠죠. 아, 그리고 이렇게 되면서 손흥민 선수가 진짜 이제 수비 그만하고 공격 원 없이 했으면 좋겠네요. 자, 이런 긍정적인 흐름은 최종적으로는 토트넘이 명문 클럽으로서 그 더 이상 셀링 클럽이 아닌 강팀으로서의 존재감을 확고히 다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도 있겠네요. 걸출한, 그러니까 세계적으로 명성이 정말 자자한 최고의 감독을 잃은 토트넘. 하지만 오히려 핵심 자원들을 뭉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야말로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축구계입니다. 오늘은 이 슈퍼리그부터 무리뉴 경질까지, 야, 이거 정신을 차릴 수 없었는데요. 토트넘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손흥민 선수에게 지금의 이 상황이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라보겠습니다.